요즘은 좀 어떠세요?
어, 요즘에, 음, 음,
오랜만에 오셨어요?
예? 뭐라고?
오랜만에 오셨다고요?
아, 네. 오랜만에 왔어요.
뭐 요즘 잠은 좀 잘 오시죠?
음,
약도 좀 잘 챙겨 드시고.
음, 잠, 잠 잘, 음, 잘 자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잘 모르겠어요. 약간, 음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서 이제 졸업작품으로 피드라는 작품을 찍은 이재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제 영화가 이제 일상이랑 제일 가까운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사람들마다 이제 좋은 영화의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영화가 좀 일상다워야 우리 옆에 있는 이야기인 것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영화를 일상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사실 제가 원래는 학교에 이제 촬영 전공인데 촬영 전공이 이제 촬영자를 고를 때 생각보다 약간 승이 안 찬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제가 제 영화를 직접 찍고 싶은 욕심도 많아가지고 이제 촬영이랑 연출을 동시에 같이 했었는데 이제 사실 그렇게 막 컷이 많은 영화들을 찍기는 사실 연출을 하면서 힘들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롱테이크로 진행을 하는데 배우들이 움직이면서 샷 사이즈를 바꾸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콘티 짜는데 제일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배우들 동선 짜는데도 그렇고. 사실 극 중에서 이제 은정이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사실 영화가 되게 길거든요. 제 영화가 37분인데 <laughs> 거기서 이제 자기의 진짜 마음을 고백한다고 해야 되나? 아니 표현하는 장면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이제 상담실 씬이 있는데 거기서는 은정이 이제 지금까지 억눌러 왔던 거를 좀 터트리는 장면이 있거든요. 저는 그 장면을 제일 좋아하고 현장에서 찍을 때도 제 영화지만 <laughs> 저도 감명 깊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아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라고 했던 이제 상담실 장면인데 거기 되게 조그만 사무실에서 그냥 촬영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3회차 정도에 있던 씬이었어가지고 스태프들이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다 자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동시녹음 기사님이랑 저랑 이제 배우분만 이렇게 해서 촬영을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연출자니까 앵글을 잡아놓고 17인치를 이제 모니터라고 하죠. 모니터를 보면서 배우님의 연기를 쭉 지켜보는데 약간 진짜 처음으로 그런 영화를 찍으면서 17인치를 보고 감정을 느꼈던 게 처음이었거든요. 실제 그 장면만 보고. 그래서 그때 배우님의 연기에도 너무 놀랐고 제가 영화 찍으면서 제일 머릿속에 기억이 많이 장면이었던 것 같고 막 그때 너무 <laughs> 제 감정도 막 올라오고 막 그랬었던 거, 배우님이랑 같이 감정도 올라오는 것 같았어가지고 엄청 인상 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홍희준 배우님이랑 이제 이다영 배우님이 계시는데 제가 사실 연출작은 두 번째인데 뭐 다른 배우님들도 물론 좋겠지만 이 배우님들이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으세요. 근데 저에 대해 제가 쓴 시나리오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받아주시고 이러한 저러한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시고 일단 소통이 되게 잘 됐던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되게 협조적이시고 또 연기들도 너무 다 잘하시고 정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학교를 다니거나 이제 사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주변에 겉으로 티는 안 나지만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거나 정신적으로 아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 영화를 처음 만들 때 그런 분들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. 그 영화 자체도 이제 그런 질문을 관객들한테 던지는 영화예요. 근데 제가 이제 영화에서 결론을 냈던 거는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물질적인 지원이나 그 의학적인 치료보다는 그냥 같이 있어주는 거다라는 말을 관객들한테 전달해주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졸업하고 고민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이제 돈 걱정 안 하고 영화를 계속 찍을 수 있는 <laughs> 감독이 되고 싶은 현실적인 생각이고 또 독립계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<laughs> 촬영도 잘하는 그런 감독이 되고 싶습니다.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상적인 영화가 저한테 크게 와닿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장건재 감독님의 잠 못 드는 밤이라는 작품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사실 다른 영화들에 비해 시나리오나 내용적으로 보면 그렇게 막 큰 사건이나 그런 자극적인 부분이 없기는 하지만 그런 일상에서 그것도 부부 얘기거든요. 부부 간에 오가는 감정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보면서 되게 잔잔하게 마음속으로 울리는 영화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꼭 관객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런 시국에 또 제 영화를 한 번이라도 더 상영을 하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저희 배우님들이랑 스태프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온라인 상영회인 만큼 더 많은, 오프라인보다 더 많은 관객들한테 닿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희 FEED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